우리가 다 문수형에 모여서 덕수형으로 가자. 그랬는데 모으려고 앞에 국회 앞에 있는데 덕수역 직행열차가 먼저 온 거예요. <laughs> 문수역을 지나쳐서 덕수역에 가 있는데 음.
음, 음.
모이기는 문수역에 가는 거야.
음.
빠꾸가 안 돼.
네. <laughs> 그러네.
그러다 보니까 문수역에 내리는 사람이 흥행이 실패한 거예요, 지금.
아, 네.
전략 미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는 덕수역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무조건 문수역에서 모여.
어.
문수 올려부터 해야 되는데 음.
음.
같이 올려버린 거야. 일반행이 있고 직행 구호선만 해도 급행이었잖아요. 급행이 먼저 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문수역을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어차피 우리 저기 덕수역 갈 건데 제끼자.
네. 네. 아.
우리 덕수역에 가서 기다릴게 했는데 문수역에 계산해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음. 음. 음.
출발 성원이 구성이 안 돼요.
아.
그래서 지금 문수형이 완전히 내리, 내리막길을 바로 가버리는 거죠. 사실은 문수가 떠야 덕수가 있는데 맞아요.
네.
문수가 못 떠버린 거죠.